안녕하세요. 도움반 정쌤이에요. 코로나19로 인해 긴급보육만 하던 어린이집들이 이젠 정상 등원을 하고 있죠. 그럼으로 인해 모든 것들이 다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평가제도 이젠 피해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선생님들 슬슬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6월 달에는 정쌤과 함께 평가제의 모든 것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평가제 첫 번째 시간으로 선생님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고 걱정되는 부분인 상호작용에 대해서 먼저 하도록 할게요. 정쌤과 함께 지표를 보면서 함께 공부를 하시고 정쌤이 짚어주는 요점 그리고 하면 절대 안 되는 것들을 알아보고 또 정쌤이 이렇게 정리를 한 틀이 있어요. 상호작용에 관련된 틀만 정리를 해 놓았으니 선생님들께서 내 반에서 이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영역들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시죠. 상호작용도 마찬가지예요. 이 상호작용이 나타나야지만 이 부분을 했다라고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꼭 내 교실에서 이 부분이 나타나는지를 각각 체크를 하셔서 나의 취약한 상호작용은 무엇인지를 한번 되돌아보시고 그 부분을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관찰자가 왔을 때 상호작용 18개가 모두 나타나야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이 지표를 벽에 붙여 놓으시고 관찰자가 나온 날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놓친 부분은 없는지 한 번씩 보시면서 그날 상호작용을 하셔도 되거든요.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오픈북이라고 하죠. 오픈북으로 시험을 보듯이 이렇게 붙여놓고 하셔도 상관없거든요. 그분들도 선생님들이 이 부분을 명확하게 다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시려고 하는 거지 선생님한테 보지 말고 하세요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꼭 선생님들께서 내가 놓치는 부분들이 있거나 꼭 상호작용이 아니라 다른 부분이더라도 적어서 기록으로 적어서 벽에다가 붙여놓고 관찰자가 내 반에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하나씩 체크를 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호작용을 큰 틀에서 보시면 교사가 영유아에게 놀이와 활동을 어떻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지 이 부분을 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영아와 영아 간의 상호작용을 지원을 해주고 있는지 이렇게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그래서 1-3과 1-4를 저희가 함께 볼 건데 1-3 교사가 아이들에게 놀이와 활동 지원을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를 먼저 볼게요.
1-3을 보시면 교사가 아이들을 격려하는지, 상호작용을 제대로 해주는지, 그리고 필요한 자료를 제공하는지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아이가 놀이나 활동을 자발적으로 교사가 지원을 해줘야 해요. 그러려면 충분한 놀이 시간을 제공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선택하도록 주도적으로 놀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야 되는데, 자, 선생님이 이렇게 색종이를 준비했는데 우리 오늘 색종이로 종이접기를 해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특정 활동을 지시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색종이 가져왔는데 너는 저기 가서 놀 거야? 이러면서 다른 놀이를 하려고 하는 아이를 제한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의도적으로 대집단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영아반은 절대 대집단을 하시면 안 되는데, 여기서 의도적이란 선생님이 방금 전에 애들아 우리 책상 자리에 다 앉아서 모여보세요. 선생님하고 이거 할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의도적인 대집단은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영아반 선생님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제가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닌데 어떤 친구가 책을 읽어달라고 해서 한 권의 책을 읽어주고 있는데 그 아이에게 다른 아이들이 다 몰려든 거예요. 우리 반이 만 1세 반인데 5명이 다 몰려들어서 그 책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랬을 때 선생님이 이거는 의도적인 대집단 활동으로 보지 않아요. 아이가 관심과 흥미가 있어서 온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끼리 굳이 밀어내거나 너는 저쪽 가서 놀아 이렇게 하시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의도적인 대집단만 아니면 된다. 유아반 같은 경우는 대집단이 가능하죠. 하지만 모든 활동을 대집단식으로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으로 라는 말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아이들이 충분하게 자유놀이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때때로 대집단 활동이 필요시에는 대집단 활동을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교사는 개별 영유아가 좋아하는 놀이와 활동을 주도적으로 진행하도록 격려를 해줘야 되는데, 놀이의 시작과 진행과 마무리에 대한 결정의 주도권은 영유아에게 있다. 누가 시작해요? 놀이의 시작도 영유아가 하고 그 진행도 영유아가 하고 마무리 또한 영유아가 하는데, 선생님께서 예를 들어 이번 주 주제는 가족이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집을 집 색종이 접기 도안을 벽에다가 미술 영역 벽에다가 붙여 놓으셨는데 아이가 다른 걸 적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주제에 적합한 활동을 하도록 아이에게 이거 아니야. 이번 주는 우리가 집을 적기로 했잖아 라고 하시면 안 돼요. 교사가 어떤 활동에 대해서 미리 정해놓고 아이의 결정권을 뺏는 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아도 교사가 세심히 관찰해서 적절히 반응해주고 격려함으로 인해서 아이가 주도적으로 놀이를 진행하도록 돕고요. 유아반 같은 경우는 아이가 주도적으로 탐구하고 해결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사가 개입을 해서 일방적인 설명이나 통제 또는 지시로 일관하면서 아이의 흐름을 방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아반 선생님들은 아이가 어떤 쪽으로 호기심을 가지고 놀이를 하고 있을 때 지켜봐 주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유아들은 선생님이 묻지 않아도 말을 하잖아요. 저 멀리 있어도 선생님 저 뭐 만들었어요. 선생님 저 이거 뭐 하고 있어요. 라고 말을 하니까 그럴 때 적절하게 질문을 해주시면서 또는 격려하는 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놀이를 하고 있는데 배회하거나 혼자 이렇게 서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들 걱정되시죠? 관찰자가 보고 있는데 저 아이는 놀이를 참여를 해야 되는데 참여하지도 않고 왜 저렇게 서 있는지. 그랬을 경우에 선생님께서 영아반 같은 경우에는 놀이의 모델링이 되어서 마라카스를 들고 흔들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아이의 놀이에 관심을 갖게 하는 등 놀이의 모델링이 스스로 되시는 거죠. 그러면서 아이의 관심을 계속 끌면 되시고요. 유아반 같은 경우에는 놀이나 활동에 대해서 안내를 하시면 되는데 아이에게 저쪽에서는 친구들이 이런 놀이를 하고 있네. 여기에는 이런 교구하고 이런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걸 하고 싶니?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또는 저쪽에서 역할놀이를 하고 있는데 아가와 엄마는 있는데 아빠가 없네. 아빠를 누가 하지? 땡땡이가 지금 한번 해볼래? 이런 식으로 권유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놀이를 찾지 못하는 아이에게 일방적으로 놀이에 참여시키려고 이거 해 라고 하시면 안 되시고요. 또는 그날따라 컨디션이 안 좋아서 쉬고 싶은 영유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아이가 쉬고 싶은지 배회하는 아이인지 구분을 해서 선생님께서 적절하게 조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교사의 상호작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교사는 아이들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장소에 서 계셔야 돼요. 어떤 장소에서 아이들의 놀이 진행을 도와주시면서도 놀이 진행을 어떤 영역이 들어가셨을 때도 모든 아이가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으셔야 되겠죠. 관찰자가 그 모습도 보시더라고요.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에게 교사의 등을 보이지 않기. 두 번째, 교사가 아이에게 적절한 상호작용을 해주는 부분이 여기서 나와요. 적절한 수준의 지원. 비언어적이거나 언어적인 지원을 해주시거나 놀이 상대가 없을 경우 선생님께서 개입을 하셔서 놀이 상대 역할도 해주시고 놀이를 지속시키기 위해서 놀잇감이나 아이디어를 제안을 하시는 거죠. 너무 바쁠 것 같아요. 이쪽 저쪽 선생님은 슈퍼맨이죠. <laughs> 그러면서 영유아가 다양한 생각을 해볼 수 있도록 개방적 질문도 하시라는 거예요. 결론은 놀이를 지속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적절한 상호작용을 해주시라는 거죠. 세 번째는 활동에 즐겁게 참여하기. 선생님께서 다른 업무를 하거나 놀이 통제나 감독의 역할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아이들의 놀이도 함께 즐겁게 참여를 하시라는 거죠. 아이들 보기에도 바쁜데 어떻게 함께 놀이에 참여를 해야 되냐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텐데 막상 교사가 놀이에 함께 참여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더 좋아하고 트러블이 더 없더라고요. 이때도 아이가 주도적으로 하는 놀이에 참여를 하시되 교사가 주도를 하시면 안 되고요. 영아 같은 경우에는 좋은 모델링으로서 보여주되 아이가 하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하는구나, 선생님도 이렇게 해봐야겠네, 이런 식으로 즐겁게 참여하시되 주도적으로 하시면 안 된다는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교사의 자료 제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연령, 발달 수준, 사전 경험을 고려하여 준비를 하라는 거죠. 특히 사전 경험. 관찰자가 오셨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땡땡이가 지난주에 이 놀이에 관심이 많아서 선생님이 이번 주에는 더 많이 준비를 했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꼭 하시면 돼요. 평가제를 할 때 관찰 주간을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우리 원의 관찰자가 나오는 주간이면 이번 주에 했던 아이들이 관심이 있던 그런 놀이들을 다음 주에 꼭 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관찰자가 오셨을 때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고요.
영유아 수를 고려하여 자료도 충분히 준비를 해야 하는데 영아반 같은 경우는 우리 반이 만 1세여서 5개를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손은 2개예요. 그래서 아이가 2개를 가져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또는 욕심이 많은 아이는 2개로 만족을 못해요. 이거를 겹겹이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는 것들이면 3개, 4개, 5개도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반 아이의 발달 수준이나 연령에 맞춰서 특히 우리 반에 욕심이 너무 많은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위해서 충분하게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거죠. 만 1세 반 같은 경우에는 2배에서 3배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유아반 같은 경우는 영역별로 들어가서 관심이 있어 하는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아이들이 주로 몰리는 블럭 영역이라든지 소품 영역을 더. 두 번째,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놀이 및 활동에 대한 자료를 제공을 하는데 여기는 면담이 있어요. 상호작용은 주로 다 관찰이지만 두 가지가 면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아요. 이번 주 주제와 관련된 놀이나 활동은 아니지만 영유아의 흥미나 놀이 경험을 반영하여 선생님께서 준비한 자료가 있으신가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셔야 되죠. 월요일에 관찰자가 나오시는 곳은 미리 금요일이나 목요일에 아이들이 관심이 있어 했던 것들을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월요일이 아니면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에 나오신다고 하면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아이가 관심이 있어 했던 뜬금없는 주제하고 상관없지만 그런 게 있으면 선생님들이 하나쯤은 준비를 해 놓으시고 면담을 하실 경우에 저는 이걸 준비했어요 라고 미리 준비를 하셨다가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영유아가 수월하게 꺼내어 사용할 수 있도록 모든 자료나 놀잇감을 배치해야 되는데 가장 어려운 게 만 0세, 만 1세 끼작이기 재료죠. 구강기인 이 아이들은 무조건 색연필이든 사인펜이든 크레파스든 입으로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 걱정되시죠. 그래서 꺼낼 수 있도록 놔두셨다가 아이가 그걸 입으로 가져가요. 그럼 어떻게 하시죠? 선생님, 그거는 위험한 행동이기 때문에 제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땡땡아, 이건 먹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그림 그릴 때 쓰는 거야 라고 한 번쯤 제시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또 입으로 가져가면 그때는 선생님이 여기에다 잠깐 놔둘게, 사용하고 싶으면 선생님에게 말을 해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고 잠깐 올려놓으셨다가 아이가 거기에 관심을 갖지 않을 때 다시 살짝 내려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선생님이 사용할 수 있도록 놔두셨다가 잠깐 올려놓으셨다가 놔두셨다가, 또는 아이가 선생님이 위로 올려놓으셨는데 그거를 달라고 이렇게 제스처를 했을 때는 바로 그 순간 제공을 해주시면 돼요. 만 0세 반에서는 정말 크레파스가 너무 힘들죠. 근데 끼적이기 하는 재료로는 놔둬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융통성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만 1세 반 같은 경우는 입으로 가져가는 경우보다 이렇게 부러뜨리거나 다 빼버리는 경우들이 있죠. <laughs> 그러면 선생님들 이때는 올려놓으시면 안 되고요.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입으로 가져가서 위험한 행동은 잠깐 치워도 상관없지만 아이가 이거를 우리가 놀잇감 바구니에 있는 걸 다 이렇게 엎은다고 해서 그걸 위로 올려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듯이 끼적이기 재료도 이렇게 아이가 다 빼놓는다고 해서 부러뜨린다고 해서 선생님께서 이거를 치우시면 되는 게 아니라 정리를 해주시고, 크레파스는 부러뜨렸을 때 3.5cm 이하면 무조건 그거는 이제 그 색깔은 빼놓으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꺼내어 사용할 수 있도록, 수월하게 꺼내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중에 교구장 배치도 있어요. 유아반 같은 경우에는 놀이의 특성에 따라서 역할놀이인데 뭔가를 만들어서 함께 붙일 수 있도록 제공을 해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영역을 조금 배치를 바꿔서 역할 영역 옆에 미술 영역을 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구 배치를 다시 하라는 거죠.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교사가 아이 영유아들을 위한 놀이 및 활동 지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영유아 간의 상호작용을 어떻게 지원을 해줘야 되는지 이 부분이 선생님들이 가장 약하시더라고요. 선생님과 아이 간의 상호작용은 잘 돼 있어요. 그런데 영아와 영아 간 사이, 유아와 유아 간 사이 상호작용을 지원하는 데는 조금 어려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엔 우리 영아 간의 상호작용 지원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직 알람 설정이 안 되신 선생님들께서는 알람 설정을 꼭 하셔서 다음 상호작용도 함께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도움말 정쌤이었습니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